안녕하세요. 오늘은 장지동에 있는 상가를 소개하겠습니다. 전용 면적은 사십 평이고요. 서쪽, 동쪽, 남쪽이 모두 창으로 뚫려 있습니다. 그래서 코너 자리인데 창까지 디귿자로 있어서 굉장히 노출이 잘 되는 상가입니다. 자, 내부를 보실게요. 자, 내부 모습입니다. 왼쪽 편에 화장실이 있고 삼 면이 모두 다 통유리로 되어 있습니다. 자, 이곳의 위치는 장지천 일길입니다. 자, 오른쪽에 장지천 보이시죠? 한번 가보겠습니다. 이 천변을 따라서 음, 카페도 많이 조성되어 있고 밤에는 야경이 멋진데요. 여기 상가에 어울리는 어, 업종은 카페 또는 음식점, 레스토랑 아니면 학원도 좋습니다. 저희는 복방부동산이었습니다. 연락주세요. 삼칠사 오삼이일.